કોડલી હાઉ મચ હાઉ મચ 300 300 200. 300 200. 300 ઓકે ઓકે હેલો બ્રાદર બટુ 300 યુસે 300 માં ગાડી વોકિંગ વોકિંગ करके जाने का જો જો કો કોડલી આઈ નો આઈ નો આઈ ની આઈ ની આઈ ની ટુ વોક 1 કિલોમીટર વો વોકિંગ करके थे ફ્રોમ હેર દો 1 કિલોમીટર વોકિંગ करके जाना पड़ेगा ફ્રોમ હેર 아 오케이. 보고 그래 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음이 오케이. 오케이. 오 페스티벌? 이오케 페스티벌. 오케이. 디 <놀람> <laughs> 운전 대단하네. 아, 이 친구도 운전 거칠게 하네. <laughs> 진짜 운전하기 쉽지 않겠다. 위에 도통량도 많은데, 그렇다고 해서 차들이 막 이렇게 천천히 가는 것도 아니고, 와. 이거 어떻게 무섭게 운전하겠냐? No 네. o r e No? n 네. faster, no. More, little b i 잖아 거잖아, 거잖아.

워크 워 노노노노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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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그레라 ㅆㅂ ㅇ 오케인 땡큐 오케인 데스 드라이버 에헤? 노노노노 땡큐 노땡큐 노땡 정신 아 네, 여기서 걸어서 한 15분? 20분 정도 밖에 안 걸려가지고 그냥 걸어가려고요 아 그리고 그 톡톡은 200 높이네 아, 저 멘트를 좀 치자, 멘트를. 아우. 아유, 너무 시끄러워. 어, 툭툭은 200루피 냈는데, 이게 보통, 키로당, 키로당 30루피에서 40루피 정도 한다고 하는 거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제가 지금 온게 대충 한 3.5키로 정도 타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비싸게 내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게 타고 온거 같아요. 늦은 어, 시간에 사람들이 아주 그냥, 아외바글 하네. 이 주황색 옷 입은 분들이 뭐 하는 사람들인지 되 궁금하다 아 아까 그 기차 타고 올 때도 다들 한다리에다 타고 앉아 계시더라고요 종교 의뢰행사 쓰는 물건 같은 것도 막 갖고 다니고 뭐 그런 것 같은데 안데확실 아 여기가 속이 들어오기도 어렵겠다. 이게 걸어다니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툭툭 들어오기가 어렵긴 할까? 어, 저번 골목에 사람들은 또왜 이렇게 많은 거야. <목소리도> Hello. 어 o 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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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e 어 알았어. Dude, do y o 어 know w h e r 라다 크리슈나. 라다 크리슈나 홈? 스테이. 라다 크리슈나 홈 스테이? 네. 스테 라다 크리슈나? 오케이. 땡큐. 문내 봐. 라다 크리슈나. 뭐야, 어디야? 아, 여기구나. 아, 씨, 게스트하우스 찾기는. 뭐도 기억 못 해? 어, 익스큐즈미. 라다 크리슈나? 게스트하우스? 바글메 바글 바글 바글메 하 바글메 땀이 오케이 닫네봐 뭔가? Sorry, excuse me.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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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 have a booking. 땀이 그냥 비 오듯이 도다닥. This, on Off? this um, and the yes. Okay, okay. This is the month of Sramana. Sramana month. So this is the month for Lord Lord Shiva. Ah. So people coming from people come in here to different, pray different states to pray ah. God and mm. they will And so who, who are the people who wearing uh, that, orange clothes? That is only showing that, that they are

전체적으로 느낌 되게 깨끗한 것 같아요. 선풍기 이거 돌려도 먼지 안 떨어지는 거 보니까 이걸로 선풍기 세기 조절하는데 졸라게 더우니까 항상 오도로 맞춰놓고 니다 불, 열랑 열랑 열세 개. 화장실 화장실도 상태가 나쁘지 않은 괜찮아. 그래도 주인이 그런 데로 관리를 계속 잘 하고 있는 것 같아. 요 이거는 이제 우리 석회질이라서 그런거 굳어가지고 우리 여기 가운데서밖에 안나오더라고 우리 <laughs> 여기서밖에 안 나와. 얘가 좀내러가 내려본... 이제 따뜻한 물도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이 그렇게 추운 시즌이 아니라서. 바라나시 이틀 차인데 그바라나시하면 뭐가 유명합니까? 바로 갠지스강이잖아요. 그래서 그 갠지스강 한번 보러 가고 있습니다. 헬로, 안녕하세요. 인사송이 되게 밝은 <밝은하기네>. 날이네요 <laughs> 어, 뭐야 이 사람 뭐? 어제도 바라보자기, 데 보니까 사람 엄청 많던데 다들 이렇게 주황색 옷 같은 걸 입고. 왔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보니까 주황색이 인도 사람들한테 있어서 되게 신성시되는 그런 색깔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황색 옷을 많이 입은 것 같고. 아 그리고 힌두 신앙에 보면 그세 가지 신이 있잖아요. 브라마, 비슈누, 시바 이렇게. 과거, 현재, 미래, 탄생, 현재, 죽음 이렇게 세 가지를 상징하는 신이 있는데 저는 이제 탄생, 생성 그리고 시작 뭐 이런 걸 의미하는 브라만이 가장 유명한 시, 가장 사람들이 많이 섬기는 신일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비슈누 그리고 시바라는 신을 섬긴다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죽음과 관련되어 있는 신이기 때문에 그만큼 더 나의 현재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신이잖아요. 그래서 시바 신을 많이 섬긴다고 하네요. 자, 여기가 이제 가트라고 하는 건데, 가트가 뭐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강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런 계단을 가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겐지스강에 있는 강가라는 신에게 인사를 어, 드리러 오는 그런 모양인데, 다음에 아, 수위가 너무 많이 차가지고 이게 지금 가트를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네, 거리낌 없이 겟스 강에서 몸을 씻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 물이 우리 일장에서 볼 때는 되게 더러운 물인데. 이 인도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물이 되게 깨끗하고 신성한 그런 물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겐지스 강의 물이 저기 히말라야에서부터 이렇게 쭉발원해 가지고 여기까지 내려온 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도 사람들은 이 물에 자신의 몸을 담그면 자신의 그 업이 다 씻겨 내려가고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화장이 되어, 되어가지고 시신이 이제 제가 되어서 강에 뿌려지면 윤회 사슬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다고 믿어서 신성시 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래서, 갠지스강 밟고, 가트를 좀 돌아보려고 했는데, 지금 수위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가트 따라서 걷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아, 그래서, 어, 뭐, 일단은 뭐, 좀 봐야 될것 같습니다. 아, 이래서, 인도는 웬만하면은, 여름에 오지 마세요. 겨울에 오세요. 우기 오면, 이렇게 물 많이 올라 차면은 뭐, 할수 있는 것도 없고, 아, 그리고 덥고, 습하고, 아, 좀 아무튼 그렇습니다. 겨울에 왔을 때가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인도 자원에 여행갔을 때가 12월부터 2월 이렇게 두달 동안 여행했거든요. 딱 좋아. 그 기간에 오세요. 여기는 아까 그 갔던, 같은 바로 옆에 또 다른 것 같은데 여기도 지금 다 잠겨 있어가지고 어떻게 걸을 수가 없어. Hello. Namaste. 제가 지금 있는 여기가 이제 그 바라나시 강가 겐지스강이랑 바로 연결되어 있는 어이구야 막다른 골목이네 겐지스강이랑 연결되어 있는 그 뒷골목 거리인데 여기가 이제 방갈리톨라라고 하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방갈리톨라라고 하는 곳인데 겐지스강과 붙어있는 미로 같은 골목길인데 너무 이제 미로처럼 멀기설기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골목이어가지고 까딱하면 길을 잃기 쉽습니다. 여기 안에가 이제 위에 건물들이 하도 이렇게 가리고 있으니까 걷다 보면 데이터 안 터지는 것도 있거든요. 또 하늘을 보면 고개를 조금만 이제 들어보면은 바로 하늘이 보이는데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게 바닥에 이런 소똥들이 막 떨어져 있기 때문에 <laughs> 계속 바닥을 보고 갈 수밖에 없어요. 아, 이 소바. 쓰레기를 두손 걷겠냐. 야, 전선좀 엄청 엉켜있네. 이거 합선안 되나? 야, 넌뭘 먹군요? <laughs> 야, 불쌍해, 그 어떡해. 맞았어. 너는 왜 거기 들어가 있냐? 형, 이것도 뭐야? 펌프 같은 건가 본데 얘는은오토바이가에는이길에 있는 이곳에 있는 이곳에 있는 이곳에 있는 이곳에 는 어, 곳에 있는 이곳에 있는 이곳에 있는 이곳는 아직도 있는 이곳에 가는 이곳에 있는 마곳에 끝자음뭐 yeah. 응? <laughs> 땡큐 no, 마하라자 하리시 찬드라 같은 라고 하는 이 바라나시에서 두 번째로 큰 버닝 같인데 저기 가서 직접 사진을 찍는 건 저분들에게 약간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여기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숙소 일몰 맛집이었구만. 방금 버닝 같은 두 군데를 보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시체가 타고 있더라고요. 시체가 장작이 이렇게 쌓여 있고 장작이 불 타고 있고 그 위에서 이렇게 시체가 타고 있더라고요. 보다 보니까 뭔가 좀 현실감이 좀 없어진다 그래야 되나? 묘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죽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진지해지기 싫은데 진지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장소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렇게 시체가 타고 있는데 그러니까 안타깝다, 뭐 이런 느낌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어떻게 보면 한 사람의 하나의 세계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 세계가 어떻게 보면 누군가의 아버지, 누군가의 동생, 친구. 그런, 그런 하나의 큰 세계가 갑자기 그렇게 사라져버리는 건데. 이 바라나시에서 화장을 할수 있는 그 사람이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서 이렇게 화장, 여기서 화장을 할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 일단 화장을 하는 것 자체가 돈도 많이 들고 그리고 하루에 이제 여기에서 제일 큰 화장터가 이제 많이 깔으니까 같더라. 그리고 그외 여러 가지 작은 몇 개의 그 버닝 가트 다 합해서 하루에 태울 수 있는 시신의 양이 많아봐야 한 300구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진짜 많이 해봤자 1 년에 케봐야 10만 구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긴데 13억 인구의 나라에서 1 년에 여기서 태울 수 있는 시신의 수가 많 많아, 많아봐야 10만 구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면 나머지는 그렇게 못 한다는 얘긴데 보니까. 정말 부유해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는 사람들은 이제 몸 전체를 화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향나무나 망고나무, 뭐 보리수나무 이런 걸로 장작을 태워가지고 변신을 어, 화장을 한다고 하고 여의치 않은 사람들은 이제 뭐 팔, 다리나 뭐 머리 아니면 몸통 이렇게 신체 의 일부만 화장을 한다고 하네요. 이제 그것마저도 못하는 사람들은 그냥 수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냥 물에 이렇게 고인을 이렇게 흘려 보내는 건데 이제 그것마저도 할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고 해요. 실제로 여기까지 오는 데만 해도 이 인도 시골 지역에 사는 사람들한테는 많은 돈이 들기 때문에 좀 그렇고 어떻게 보면 그냥 이렇게 한줌의 재로 사라지는 걸 보니까 태어나서 이렇게 아등바등 이렇게 살다가 결국에는 한줌 흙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무얼 위해서 이렇게 아등바등 살야 아 하나 그렇잖아요. 우리가 열심히 살잖아요. 각자의 정말 자기 각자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위해서 하루하루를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한중의 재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좀 부지럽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런데 또 우리는 오늘을 살잖아요 그러니까 당장은 그래도 우리가 할수 있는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을 찾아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해보고 <laughs> 뭐 이거 끝을 어떻게 맞어야될지모르겠네 태양이 이쁘구만 진짜 위에서 보면 이렇게 평화로운데 아래로 내려가면 난장이 따로. 없어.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바이바이.